어르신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제가 오늘도 제목을 뒤에 적어놨는데 그 전에 오늘이 몇 년, 몇 월, 며칠인지 한번 큰 소리로 한번 해봅시다. 자, 저쪽에 컨닝 하셔도 돼요. 그러나 휴대폰 컨닝을 하지 마세요. 휴대폰 컨닝하지 마시고 저기 왼쪽에 있는 어르신들로 지면은 어르신들 기준으로 왼쪽에 보면 달력이 있어요. 그거 보고 보면 돼요. 자, 시작! 2025년 9월 30일 화요일. 잘하셨어요. 역시 제가 똑똑한 어르신만 센터에 모신 것이 오늘 바로 티가 납니다. 제가 그랬죠? 이쁜 어르신, 잘생긴 어르신, 똑똑한 어르신만 모신다. 그리고 다 그러셔. 진짜 똑똑한 분만 모셔. 감사합니다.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2025년 9월 30일 화요일. 잘하셨어요. 자, 오늘 뒤에 제가 제목을 한번 적어놨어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가을을 마음껏 마시자. 다시 한 번만 더. 시작! 가을을 마음껏 마시자. 이상 안 나요, 어르신들? 가을을 어떻게 마신대? 그런데요, 이것은 어떤 시인의 이야기에서 제가 갖고 온 거예요. 가을을 만큼 마시는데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어요. 그죠? 우리나라는.
예.
그런데 우리가 당연시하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온다고 생각하고 소홀한 경우가 많아요. 소홀해버려. 당연히 여름 지나면 가을 오겠지? 가을 지나면 겨울 오겠지 생각하시는데 절대 소홀히 볼 게 아니에요. 자, 제가 오늘 제목은 가을을 마음껏 마시자라고 적었는데 그 앞쪽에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가을이 뭔 그거 다 상관이 있어 하는 얘기 같은데 한번 들어보세요. 뭔 얘기인가?
예.
2009년 6월 1일에 인도에 있는 한 공항에서 비행기가 이륙을 합니다. 승무원과 승객이 200명 정도가 타고 이 비행기가 이륙을 했어요. 이륙을 해서 다 이제 대서양을 지나고 있는데 갑자기 비행기가 거기서 불꽃을 일으키면서 폭발을 해버려요.
어머.
그리고 떨어졌는데, 자, 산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203명의 승무원과 모든 승객들이 시신도 찾지 못할 만큼 비행기는 산산조각이 나서 대서양 어디선가 하나씩 찾아도 다 못 찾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그 원인을 잘 이륙해갖고 잘 가다가 원인이 무엇일까라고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 사고 원인을 조사하는 사람들이 다 모여서 조사를 했는데 결론이 뭐냐. 대서양 상공에 뜬금없이 자그만 새 한 마리가, 그 새가 뭔지는 몰라요. 왜냐하면 이미 다 없어져 버려서 새가 뭔지 몰라. 새 한 마리가 엔진으로 빨려 들어가 버려요. 근데 그 엔진이 과열이 된 상태에서 탁 하면서 불꽃이 튀어버리면서 엔진이 불이 나고, 불 나면서 이미 비행기 안에는 아수라장에서 그냥 비행기가 공중에서 폭발을 해버려요. 왜 그러냐면 블랙박스에 기장이 막 이야기하는 게 나오거든요. 200여 명의 목숨이, 그리고 한 비행기 한 대에 5천억 가까이 되는 그것이 새 한 마리, 자그마한 새 한 마리, 그것이 그 목숨을 다 앗아가고 비행기도 공중분해시켜버린 일이 있었어요. 우리나라에도 그런 일이 있었죠. 제주도에서 비행기가 이륙을 갑자기 했는데 엔진에서 막 불이 붙으니까 급하게 회항을 해서 다 목숨은 문제는 없었어요. 그런데 비행기가 엔진에 고장이 나서 알고 보니까 거기는 제주도에는 꽁이 많지라 꽁이 엔진으로 들어가 버려요. 그래가지고 다행히 급하게 회항을 해서 돌아가신 분들은 한 분도 안 계셨어요. 그런데 그 꽁 한 마리 때문에 엔진에 47개의 부속이 다 망가져 버려요. 그걸 고치는데 42억이 들었다고 해요. 비행기 하나에 5천억씩 하니까 42억은 사실 큰 돈 아니지만, 자 보세요. 아까 작은 새, 어떤 새인지는 모르겠으나 작은 새 한 마리 때문에 5천억의 비행기가 날아갔고 203명의 목숨이 유명을 달리했죠. 꽁 한 마리 때문에 47개의 부속이 없어지고, 물론 사람은 목숨을 건졌지만 42억의 돈이 날아갔어요. 큰 원인이 큰가요? 원인이 큰가요? 큰 원인이 있었나요? 아니요. 생각지도 않은 아주 작은 원인. 혹시 어르신들 챌린저호라고 들어보셨어요? 챌린저호. 챌린저호 잘 모르시겠죠? 네. 챌린저호는 1986년도, 제가 그때 태어나기 전은 아니고 우리 어르신들은 다 젊었을 때예요. 지금부터 한 50년 전이니까. 1986년 1월 28일 날 미국 나사에서 챌린저호가, 챌린저, 엄밀히 말하면 챌린저 9호예요. 이륙을 합니다. 그래갖고 전부 다 성공했다고 막 하고 정확하게 74초 만에 기억할 거예요. 그게 공중에 생중계 됐거든요. 전국으로, 전 세계로. 74초 만에 갑자기 쾅 터져버립니다. 그래서 타고 있던 7명의 우주인이 다 죽습니다. 그리고 4,865억이라는 돈이 순간 다 날아가 버립니다. 4,865억 원과 7명의 그 승무원 한 사람만 우주인을 만들기 위해서는 최소 100억이 들어간답니다. 한 명의 우주인을 훈련시키려면 7명의 우주인이 공중에서 폭파돼서 다 분해됩니다. 그래서 도대체 원인이 뭘까? 또 원인을 찾아야죠. 왜냐하면 그래야 다음부터 그런 실수를 안 하니까. 찾아보니까 0.2mm짜리 오링이라는 게 있어요. 동그란 바킹 같은 거. 그게 하나가 고장이 나요. 0.2mm짜리 오링. 그거 금액으로 보면 하나에 500원도 안 되는 그것이 고장이 나서 그것이 스파크를 일으켜버려요. 그래갖고 5천억 정도 되는 우주선과 그 안타까운 7명의 우주인이 다 사망을 하고, 그리고 세계적으로 그게 중계를 하는 가운데 그런 일이 있었고 세계적으로 굉장한 슬픔에 빠진 일이 있었어요. 그때가 1986년도였어요. 자, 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의 사고의 원인들이 뭐라고요? 큰가요? 아주 작은 것. 누구 하나 신경 쓰지 않은 아주 작은 것. 그런 것들이 그런 큰 사고를 일으키더라. 제가 아까 가을 얘기를 하면서 계절 얘기를 하면서 사고 얘기를 하고 그 사고의 원인이 무엇이라고요? 아주 작고 하찮은 것이었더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이 얘기를 할까요? 그리고 오늘 제목이 뭐였어요? 가을을 마음껏 마시라. 어떤 시인은요, 가을은 세 번의 복을 마시고 나야 가을이 온다, 이런 얘기를 해요. 세 번의 복이 뭐예요? 초복, 중복, 말복. 그러면 그 입장은 누굴까요? 가을을 세 번의 중복을 마시는 사람은, 마시는 존재는 누굴까요? 개예요, 개. 아시죠? 옛날엔 초복에 개 잡고 중복에 개 잡고 말복에 개 잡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시인은 그것을 보고 우리나라 전형적인 그 정서거든요. 세 번의 복을 마셔야, 자, 초복이 지나면 물을 마시겠죠, 개가. 아, 나 살았네. 중복이 또 지나서, 아, 나 살았네. 물을 마셔. 세 번째, 말복이 지났는데도 내가 살았어. 그러면 그 개는 자, 그 해에는 사는 거예요. 내년에는 어쩌려나 몰라도. 그래서 그 시인은 그것을 보면서 세 번의 복을 마셔야 가을을 맞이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혹시 그 얘기 아세요, 어르신들? 부추꽃이 피면 그때부터 가을이다. 그 얘기 들어보셨어요? 그것도 시에 나오는 거예요. 부추꽃. 예. 우리 어르신들이 가장 알아듣기 쉬운 뭐냐면 솔꽃이 피면 가을이 온다 그 말이에요. 혹시 부추꽃 아세요? 하얗게 이쁘게 생겼어요. 하얗게 이쁘고, 그리고 그것만 잘라갖고 놔두면 마늘 냄새나 부추 냄새가 솔솔 풍겨요. 근데 굉장히 향이 좋습니다. 그 부추꽃이 피면 가을이 온다 그래요. 그런데 우리 어르신들 원래 9월쯤 되면 가을 아니었나요? 9월쯤 되면 가을 아니었어요? 가을이었죠. 근데 지금 어때요? 가을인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9월달에 얼마나 더웠어요. 에어컨 핑핑 돌리고 지금도 에어컨 돌려요. 우리가 당연시하던 가을이 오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좀 이따 이제 추워집니다. 겨울 돼버려요. 진짜로. 좀 보십시오. 10월 중순만 되면 추워서 이제 겨울 될 거예요. 가을이 없어. 봄은요? 봄도 없어요. 겨울에서 여름 가고 여름에서 겨울 가고 바로 그래요. 왜 그럴까요? 아까 말씀드린 거. 이런 아주 작은 것들이 큰 피해를 입히는 것처럼 우리들의 아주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가 결국은 우리가 마음껏 가을을 누리지 못하고 마음껏 봄을 누리지 못하는 계기가 된 거예요. 이런 거죠. 쉽게 생각했던 거. 아따, 이제는 배가 부른 게 밥을 많이 하고 반찬도 많이 했는데 배부른 게 그냥 먹을 만큼 먹고 내버려 내버려. 까짓 그 음식물 쓰레기 버려봐야 뭐 10리터 나와도 돈 뭐 1,000원도 안 되더라. 그 버려버려. 괜히 상한 거 먹고 탈나면 큰일 난게. 그렇게 해서 버렸던 거. 아무런 생각 없이 음식을 많이 해서 버렸던 그것. 또 아따, 그래도 커피는 야 일회용 컵에다 마셔. 종이컵에다 마신 게 제일 맛있어. 그리고 마시고 버렸던 그 행동. 몸에 플라스틱이 몸에 안 좋다고 하네. 근데 옛날엔 플라스틱 얼마나 많이 썼어요. 바구니, 바가지, 바케스, 그 꾸정물통 전부 다 플라스틱으로 했지라. 이제는 몸에 플라스틱 몸에 안 좋다. 싹 내버려. 아무 생각도 없이. 그리고 우리 요새는 다 물 사 먹지. 플라스틱 통에 들은 물 사 마셔요. 음료수도 플라스틱 통에 들어 마셔요. 그리고 어때요? 내버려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했던 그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가요. 아주 사소한 행동 하나가 어떻게 됐다고요? 봄, 가을이 없어져 버렸어요. 부추꽃은 피는데 가을이 오지 않아요.
매화는 열리는데, 매화는 피고 매실은 열리는데 봄이 오지 않습니다. 바로 여름이 돼버려요. 사과꽃이 피고 배꽃이 피었는데 다음에 알맞게 열매가 맺혀서 봄이 돼서 열매가 맺히고 여름에 뜨거운 햇빛을 받아야 정상적으로 클 텐데 갑자기 추워버리고 갑자기 더워버리니까 어떻게 해요? 사과가 정상적으로 수정이 안 되고 열려도 여름에 감이든 뭐든 전부 다 과일들이 데워버려요. 햇빛에 딘다고 타버려요.
맞는 말씀.
그래서 가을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사과인데 어제 사과 6개, 배 6개짜리 선물이 들어왔어요. 한 세트가. 제가 한번 알아봐서 얼마나 한가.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그거 3만 원, 4만 원이면 샀어라. 올해는 12만 원입니다. 12만 원. 그 한 박스가. 제가 뭔 얘기를 하는지 아시겠어요? 우리가 아주 사소하게 행동했던 것, 아주 쉽게 생각했던 음식물을 쉽게 버려버리고 플라스틱 병 버리고 종이컵 함부로 쓰고 그랬던 모든 것들이 모여서 지금 봄, 가을이 없어지고 그것으로 인해서 어떻게 돼요? 우리가 먹어야 될, 당연히 먹어야 될, 계절이 오면 먹어야 될 것들이 이제 가격이 너무너무 비싸져요. 제가 어제 말했죠. 상추를 2,000원치 샀는데 총 17개가 들어요. 상추가 2,000원어치를 샀는데 상추 가닥이 17개가 들었어요. 그 중에 2개가 농해버렸더라고. 그러면 15개 2,000원. 상추 한 가닥에 100원이 넘는 거예요. 130원 정도가 돼요. 어르신들, 그런 시대가 돼버렸어요. 뭐 때문에? 우리가 너무나 쉽게 생각했던 환경을 너무나 쉽게 생각하고 함부로 썼던 것. 막 자가용 좋다고 전부 다 니나 나나 지금 집에 월세 살고 있으면서 자가용 사가지고 막 풍풍 썼던 석유, 그것으로 인해서 매연, 이런 것들이 우리가 당연히 생각했던 봄, 가을이 없어져 버리고 긴 겨울과 무더운 긴 여름이 되는 그런 계절을 가져온 거예요. 아까 생각했던 쉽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했던 그 조그만 새 한 마리가 200명이 넘는 인명피해를 가져오고 5천억 가까운 돈을 다 날려버린 것처럼 작은 링 하나가 5천억에 가까운 우주선도 날리고 그것보다 더 귀한 7명의 우주인의 생명을 앗아가잖아요. 제가 뭔 말을 하는지 아시겠어요? 오늘 가을이 왔으니 마음껏 가을을 마시십시오. 어느 날엔가는 가을이 없을 수도 있어요. 아예.
그리고 또 하나, 너무나 쉽게 생각하고 함부로 버리고 함부로 썼던 것을 이제는 조금 자제를 하셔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아이고, 내 나이가 몇 개인데 인자. 나이가 몇 개니까 그렇게 해야 돼.
좋은 말씀. 교육적.
제가 가을이 왔는데도 마음껏 누리지 못하는 이 가을. 가을이 없어. 그리고 비용이 그만큼 많이 들어가 버려요. 에어컨 돌려야 되잖아요. 제가 가을이 되면요, 전에는요, 우리 전기세가 한 50만 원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근데 지금은 가을이 됐는데도 전기세가 80만 원이 나와버려요. 왜 그럴까요?
우와.
더우니까 계속 돌려야 되니까. 제 전기세 많이 나왔다고 뭐라는 게 아니라 어르신들의 모든 삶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
3, 4만 원 주고 사 먹었던 사과 한 박스가 10만 원이 넘어버려요. 그러면 하나만 먹지 뭐 그럴 수도 있죠. 전에는 박스로 사 먹으면 하나 먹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게 이제 우리 후손에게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 후손은 사과 자체를 못 먹을 수도 있어요. 물 한 병에 이제는 10만 원 줘야 사 먹을 수 있는 시대가 온다니까요. 왜요? 그만큼 환경이 너무 많이 파괴됐는데 그 파괴된 원인이 누구냐?
응,
우리예요, 우리.
그래.
제가 오늘 뭔 얘기를 하려고 그럴까요? 가을을 마음껏 마시세요. 오늘 누릴 수 있는 가을을 마음껏, 가을이라고 행복해 하시고 소풍도 쉬는 날 되면 가시고 또 바깥에서 자녀분들하고 좋은 가을을 누리세요. 그런데 그럴 때 생각할 것, 나의 작은 행동 하나, 사소한 어떤 자연을 쉽게 생각하는 그것이 결국은 우리 후손들이 이제 이 가을을 볼 수가 없고 내가 좋아하는 사과를 먹을 수가 없는 계절이 온다, 시절이 온다. 그거 생각하시고 조금 더 아끼시고 조금 더 우리 어르신들도 쉽게 생각하는 거 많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약이에요, 약. 우리 어르신들이 드시지 않고 버려지는 약이 있죠. 그 약이 토양을 엄청나게 오염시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우리 어르신들 화장지, 일회용 티슈 겁나게 씁니다. 지금 막 뭐 여기 조금 묻은 거 닦는데 막 이만큼 화장지를 떼갖고 쓰고 그런 것도 조심하세요. 그래야 내 후손들이, 내 사랑하는 내 자식들, 손자, 손녀들이 누릴 수 있는 세상이 오는 거예요. 그거 제가 아까워서 우리 어르신들한테 적게 쓰라고 하는 얘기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아주 쉽게 어르신들 막 화장지 둥둥둥둥 말아가지고 별것도 아니야.
그래.
그러고 틱 버려버려.
그러면 절대 안 돼.
너무나. 그리고 막 음식도 충분히 드실 수 있는데 그냥 다 버려버려. 그러지 마세요. 그런 작은 것들이 결국은 큰 재앙으로 와서 우리 후손, 내 사랑하는 내 자녀들, 내 손자, 손녀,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손자, 손녀들이 그런 걸 전혀 못 누릴 날이 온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우리에게 주면서 뭐라고 하신 줄 아세요? 충분히 너희가 누리되 절대로 파괴되지 않도록 잘 다스리고 해라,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이 좋은 자연을 마음껏 내 마음대로 막 써버려. 그리고 막 그것이 많이 권리인 것처럼 의무를 안 해. 지키고 보존해야 될 의무를 안 하는 거예요. 권리도 중요하지만 의무도 잘해야 돼요.
좋은 말씀.
우리가 누리기만 하고 권리만 누리다가는 세상이 난리가 나버리잖아요. 그렇죠? 우리 어르신들, 뭐 노인한테 그런 노인이니까 얘기를 해야 돼요. 우리가 너무나 쉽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것이 뭐 아니요. 그 작게 생각하고 하는 행동들이 결국은 이 세상을 파괴시켜요. 우리 어르신들, 오늘 그리고 남은 가을 동안 마음껏 가을을 누리고 마시세요. 마음껏. 그러나 이 가을이 앞으로도 계속되도록 보존하고 힘쓰고 애써서 이것을 지켜야 돼요. 그것이 우리의 몫이에요. 천국 가기 전에 해야 될 우리의 몫.
참 좋은 말씀.
많이 누리기도 하지만 지켜야 되고 보존해야 될 것이 있는 것이에요. 우리 어르신들, 어르신들
네.
마음껏 가을을 누리세요. 그리고 또 하나, 이 가을을 내 자손들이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아니고 앞으로도 쓸 수 있는 거 마음껏 쓰지 말고 조금만 아껴주세요. 조금만 더 지키고 보존하면 충분히 이 세상은 어르신들 덕분에 더 아름다운 세상, 여전히 따뜻한 봄, 꽃피는 봄, 풍성한 가을을 우리 후손들도 맞이할 수 있을 거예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그렇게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